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오늘도 토마스 왓슨 목사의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사모하라, 추구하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한 같이 경건을 열망하라. 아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경건한 사람의 특징 팔십육 번째이고요. 감사해야 할 이유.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감사해야 할 이유. 어제 그제는 올바른 감사에 대해서 말씀했죠. 제가 말씀 전해드립니다. 감사해야 할 이유. 이제 감사함으로 우리의 경건함을 입증해야 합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시편 이십구 편 이 절 말씀. 첫째, 감사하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 말씀이죠. 어, 찬양하는 혀가 불평과 불만으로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반면 감사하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감사는 피조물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할 수 있는 전부이며 또한 우리를 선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감사할수록 더욱더 거룩해집니다. 우리가 찬양의 공물을 바치는 동안 은혜의 비축물은 더 많아집니다. 다른 빚은 많이 갚을수록 가진 것이 더 적어지지만 감사의 빚은 갚으면 갚을수록 우리가 갖는 은혜도 더 많아집니다. 아멘. 둘째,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께 갚아야 할 임대료입니다. 임대료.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시편 백사십팔 편 십일 절 십삼 절. 찬양은 하늘에 계신 왕의 국고에 지불해야 할 공물 혹은 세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임대차 계약서를 갱신하시는 한 우리가 임대료를 내야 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laughs> 예, 참 대단한 해설이죠. 셋째, 에, 우리에게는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은혜를 받아서 감사하는 것은 본성에 심겨진 원리입니다. 이교도들은 승리에 대해 주피터 신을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세어볼 때 우리에게 달린 은혜의 열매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다윗처럼 어리둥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많으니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셀 수 없고 측량할 수도 없습니다. 다윗은 그가 구할 수 있는 가장 긴 음, 측량줄을 구하여 땅에서 구름까지, 아니 구름 위까지 측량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높이를 측량할 수 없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시편 백팔 편 사 절, 하나님은 그분의 은빛 소나기로 우리를 얼마나 부요하게 하시는지 모릅니다. 은혜의 모든 별자리가 우리 위에 하늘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받은 은혜가 얼마나 많은가 생각해 보십시오. 어, 우리는 매일 은혜의 새로운 물결이 들어오는 것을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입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제가 육십 년 전에 에, 기도원에서 삼 년 동안 은혜 받고 기도했다고 그랬죠? 에, 기도원에 간 지 열흘 만에 성령을 체험했어요. 은혜를 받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에, 처음에 가서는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아, 안타까운 마음으로 병 고쳐달라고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어, 이 찬송 많이 불렀죠. 근데 열흘 만에 성령 세례 성령불을 받은 뒤에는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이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드립니다. 감사, 감사, 찬송이죠. 눈물이죠. 감격이죠. 예, 우리 이백팔십삼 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통일찬송은 백팔십삼 장입니다.
에, 제가 감리교 어, 어, 권사하다가 에, 신학교 들어가고 전도사 목사가 됐죠. 저는 지금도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고 개혁되고 부흥하는 데는 감리교 웨슬레의 영성이 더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외치고 주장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한 뒤에 완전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맞느끼는 맞는 말씀인데 오 퍼센트가 부족하죠. 그 뒤에 바로 일어난 게 장로교의 켈빈이라든가 츠빙글리라든가 이런 개혁자들이 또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 뒤에, 그 뒤에 한참 있다가 일어난 게 영국의 예, 교회가 부패하고 예, 타락하고 어, 영성을 잃어버렸을 때에 웨슬레라고는 하나님의 종이 예, 하나님이 예, 세우셨죠. 그래서 감리교회는 네 가지 기둥을 얘기해요. 첫째, 성경, 성서. 둘째, 체험. 셋째, 이성. 넷째, 전통의 신앙의 네 기둥이요. 성경 후에 체험적인 신앙, <clears throat> 성령을 체험했어요. 그래서 웨슬레는 갖가지 성령 체험을 했고, 그리고 성경을 연구를 많이 해서 많이 성경을 읽고 은혜를 받아서 성경 벌레라고까지 했어요. 하여튼 제가 교파주의는 아닙니다만은 오늘 한국교회에 제일 먼저 같이 오신 분이 장로교회 언더우드, 감리교회 아펜셀라인데, 안타깝게 아펜셀라가 목포의 성서공회 회우차 배 타고 가다가 군산 앞바다에서 배가 파손되어서 소천하셨죠. 에, 아펜셀라 감리교 선교사가 좀 오래까지 언더우드처럼 선교했다고 그러면 한국 감리교회가 한국교회에 또 영향을 많이 주었을 거예요. 숫자적으로 장로교 선교사가 많이 오기도 했지만은 그 교리적으로 더 어, 어, 앞서는 교리, 그게 저는 귀하게 보는 게 성경 체험이다. 체험. 성경 체험. 천구백, 에, 천구백팔십육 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에, 용무산 기도원을 통해서 대한수도원을 통해서 남, 에, 에, 또 뭐 삼각산의 기도원들을 통해서 뭐 전국적으로 성령운동이 일어났을 적에 그 성령의 체험, 은사적인 것에 대해서 소방수들이 누구였어요? 그 당시에 경건하게 에, 박수쳐도 이단이고 에, 춤을 추어도 이단이고 체험이 없는 그런 주의 종들, 그런 목사님들이 교회마다 소방수 노릇을 했어요. 그래서 어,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영기 목사님이 그 교회에서 어? 위축당하고 어, 그리고 버림받고 어, 책망받고 에? 에, 사이비 귀신 이단이라고 이렇게 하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로 많이 몰려갔지요. 예, 감사한 것은 지금은 성령의 은사와 체험을 무시하거나 아, 이런 교회는 한국 교회에서 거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계속 외치고 주장하는 것은 내주하시는 성령님, 로마서 팔 장에 영으로 우리 영 안에 함께 계시는 그 성령님이 역사하고 주장할 때 진정한 감사도 나오고 찬양도 나오고 거룩도 나오고 사랑도 나오고 의도 나오고 빛도 나오고 소금과 빛의 삶을 살 수 있다. 그것을 계속 전하는 거죠. 우리 이백팔십삼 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찬송해요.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마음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길을 버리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주의 이름 감사하겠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장마철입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하루 종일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이 저녁 오 토마스 왓슨 목사의 어깨 위에 올라 경, 경건을 열망하라는 말씀을 듣고 도전받고 또 사모하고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경건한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 감사해야 하는가? 아버지여, 감사 감사. 감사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열 명의 아버지여 한센병 환자들을 치료해 주셨사오나 가장 버림받은 사마리아 한 사람 아버지 한센병 환자만 주님 앞에 돌아와 감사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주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감사를 잃어버린 한국교회 되지 않게 하시고 모든 목사님들 강단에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임마누엘 내주하심으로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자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성령의 내주함을 전하고 외치면서 한국교회가 평화통일도 얻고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완전히 헤어나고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방에 전할 수 있는 한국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종과 함께 하시는 권속들에게 칠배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이 밤도 날개 안에 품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